아니 얼굴은 찍지 마시고 화장을 지우고 찍으셔야죠.
왜? 어머, 얘 웬일이야. 어머, 얘 지금 살만한가 보다. 어머, 얘가 살림살이가 나아졌네. 불과 이 집 이사 올 때까지만 해도 집안 한 푼 없어가지고 겨우겨우 이사 왔는데 세상에 에어컨을 샀어.
아니 뭘 보고 난 성공했다 그러는 거야?
되는 거야?
미안해도 되지.
어머, 어머, 어머. 문이 양쪽으로 열려. 음악 소리와 함께.
아, 후드로.
어머나, 얘 올라리야. 어머.
기본이지 뭐.
듀얼 회전이 있어요.
두 개 나는.
그리고 저번에 골방이었는데 침대를 놔뒀네.
여기도 에어컨 달았잖아.
아, 침대.
비제이 미가 별풍선 한 개 선물.
비제이 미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언니 들고 와.
침대를, 어머야, 침대도 놔두고. 근데 더, 더 놀란 거는 이 게스트룸에 침대가 있어요.
엄마 방이야. 엄마 올 때 여기서 자고 하거든.
와, 어머나 세상에.
불 켜줄게.
여기 그렇게 들어왔는데 세상에 다 치웠네.
옷장도 샀잖아.
어머머, 장롱까지.
침대 한번 해보세요. 딱 언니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침대예요. 매트리스.
어머나, 어머나. 아유, 얘 지금 살만한가 보다. 아이고, 피곤이야. 어머, 냉장고.
큰 거 샀어요.
한여름에도 없던 냉장고가 한겨울에, 한겨울에.
위엔 열지 마세요. 아래만 여세요.
어머, 냉장고에다가 이제 인스턴트 식품들로 이렇게 쌓아놨는데.
인스턴트가 어딨어?
비비고 총각김치.
그게 뭐 인스턴트가 김치지?
인스턴트가 아주 꽉꽉 차 있네.
어, 아니야. 저 음식 쓰레기 <laughs> 버려놓은 거를.
뭐 딴 건 마, 마실 건 아예 없고.
음, 이거랑 워터 있어요. 워터 드릴까요?
옛날에는 나 온다고 커피도 사놓더니 이제 그런 것도 없, 그런 것도 없네.
나 언니 커피 끓는 줄 알았지 뭐.
프리지아 별풍선 백 개
프리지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프리지아님.
어나 훈남 게스트 아니면 풍 잘 안 쏘는데 학동님이라서요. 더럽 더럽.
커피 얼른 사드릴게요. 머리를 또 잘랐어. 기른 거야? 이 머리 자른 게 일부러 자른 거잖아.
그래, 일본에서 사기컷 치고도 계속 길린 거야 지금.
이 년 전 커트한 거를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다고?
어.
그때 기억나요. 그때 머리를 이 언니 곱슬이니까 머리를 한번 다 폈어, 매직으로. 핀 다음에 이 앞에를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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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커트를 한 거야. 근데 막 무슨 숱이 막 이만큼 나왔었어. 무슨 막 오십 리터 쓰레기통.
근데도 머리가 남아있더라.
음,
어머, 이것도 트윈스에서 맞췄던 새 신발이구나.
완전 새 거야. 맞아?
어.
그럼 가져가. 신어.
아까 너 이백이십이라고 했는데 나한테 어떻게 네 신발이 맞니?
아, 이거 아는 언니가 나한테 <laughs> 시켜서.
어? 신발은 이런 게 우리가 옛날부터 그 징크스가 있어요.
뭐?
이런 거 신발 같은 거 받잖아.
응.
그냥 받는 게 아니고 천 원씩 주는 거야.
왜? 무슨 의미가 있어?
어? 신발을 그냥 주면은 신고 도망간다고.
어, 음,
돈 주고 이거 사, 사게, 사는 것처럼 이렇게 사야 되는 거야 이게.
음, 그래 언니 고마워.
저는 이따가 저기 저녁에 유튜브에서 또 여제 언니랑 같이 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 고맙습니다.
여제TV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